이거 뭐라고? 테이블. 우와, 이거는? 텐. 탑. 탑. 이 토이. 토이. 라이언. 아, 라이언은 사자고 얘는 호랑이야. 타이거. 아. 타이거. 이거 뭐지? 이거 토스트. 이거 어 맞아, 토스터. 토스터. 여기 여기 뭐지? 동굴. 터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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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지? 트레인 다시한번 테이블 고 토이 타이거 트레인 터널 트레인 세경이 트이이 트레인, 트레인 트레이트레이 트레인 트레인 트토인트 트레인 트레인 토털. 터널, 캔 트레인, 트레인, 다시, 테이블, 탑, 코 토이, 토이, 타이, 타이거, 타이거, 한번더이거는 틀렸으니까 타이거, 타이거, 토스터, 토스터, 토스터. Tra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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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